예수님처럼 영광스러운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누군가, 그것이 중요한 것인데요. 성도는 반드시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으며 부름의 상을 위해 달려가는 존재인 줄 믿습니다. 부름의 상은요, 다름 아닌 부활의 영광을 믿는 거예요. 얻는 거예요. 이 부활의 영광을 얻기 위해서 달려가는 사람은 반드시 그리스도를 본받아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본받는 말은요, 본받는다는 말은 다른 말이 아니라 복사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복사기에다가 종이를 딱 넣으면, 악보를 딱 넣으면 그대로 똑같이 나오잖아요. 이 하루는 저희 온유가 프린터기에다가 자기 얼굴을 딱 들이밀고 복사기를 딱 눌렀어요. <laughs> 무엇이 나왔는지 아시죠? 얼굴이 쭉 이렇게 스캔돼서 복사기 안에서 딱 이렇게 프린트돼서 나오더라고요. 복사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복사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과 똑같은 부활의 영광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본받는다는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을 때 미래에 이루어질 부활의 영광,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믿음의 경주는 언제 시작됩니까? 여러분 이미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믿음의 경주는요, 그 죽으심과 부활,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그 순간부터, 다시 말하면 십자가와 그 부활을 믿는 순간부터 믿음의 경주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실존주의 철학자가 있는데요. 그 키에르케고르라는 이분이 인생이 언제부터 시작되느냐 그걸 얘기했는데, 인생은 20, 30대도 아니요, 40대도 아니요, 20대도 아니요, 십자가에서부터 시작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음의 경주를 할 수 있는 자격 또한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예수님처럼 십자가에서 시작해서 부활에 이르기까지 치열한 믿음의 싸움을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요, 믿음의 경주를 시작한 것은 언제부터였을까요? 사도 바울은 다메섹 선상에서부터 이 믿음의 경주를 시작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던 그 길에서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요. 그 예수님을 만난 후로부터는 이제 죽이러 다니는 삶, 죽이기 위해서 사는, 죽음을 목표로 하는 그 삶, 그 삶을 이제 전혀 바꿔서 생명을 주는 삶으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가 경주의 자격을 얻었다는 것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경주할 자격, 그 자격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어떤 사람이 경주할 수 있다고요? 십자가로 인해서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 제가 예전에 한 예화를 들었는데요. 많은 사람들을 경주하는 그 경주선에 딱 그 일자로 딱 세워납니다. 이 사람들은 죽은 사람들입니다. 죽은 사람들을 세워놔서 딱 경주를 시키는데 총으로 그 신호하는 그 총 있잖아요. 그걸로 땅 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1등 했는지 아세요? <laughs> 예, 눈만 말똥말똥한데 결승전에 누가 들어왔을까요? 결승전에 아무도 못 들어왔죠. 예, 죽은 사람이기 때문에. 결승전에 들어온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죽은 사람은 경주할 수 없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경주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로 예수님의 부활의 영광을 믿는 믿음으로 이미 우리는 영적으로 살아있기 때문인 것을 고백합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믿음의 경주하는 성도들의 어떤 자세에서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볼 것은 예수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신다는 그런 확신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죄송한데 이 마이크가 너무 안 나오죠. 볼륨을 좀 줄여주세요. 예. 오늘 고난이 많습니다. 음성도 안 나가고 방송 송출이 많이 안 되고 또 이게 마이크 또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 두 번째로 믿음의 경주하는 성도들의 자세는요, 예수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신다는 그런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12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은 아직 얻지도 이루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이 선언은 이미 모든 것을 얻었고 모든 것을 이루었다라고 하는 거짓 교사들이 이 시대에 있었다는 거예요. 이 빌립보 교회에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들의 나는 모든 것을 이루었고 지금 내가 가진 육체적인 조건으로 나는 구원을 얻었다고 거짓말하는 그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나는 이미 얻었지도 않고 아직 얻었다 함도 아니고 온전히 이룬 것도 아니야. 무엇이요?
부활, 그 부활의 영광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이 거짓 교사들을 향해서 이렇게 그들의 신앙을 스스로 완성할 수 있고 내가 스스로 의로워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들을 향해서 아니라고 그렇게 책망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신앙은요, 우리가 스스로 완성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는 것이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경주자의 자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공동번역으로 보면 좀 더 선명해지는데요. 나는 이미 이 희망을 이루었다는 것도 아니고 또 이미 완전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나는 그것을 붙들려고 다름질 칠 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붙드신 목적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붙들 수 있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붙드셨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런데요, 여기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붙드신 목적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스스로 완벽하다고 하는 그 사람들을 붙드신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 믿음으로 경주하며 지금 스스로 이루지 못한, 나는 의로울 수 없다고 고백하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만이 나를 의롭게 할 수 있다고 고백하는 자신을 연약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불완전한 모습 때문에 예수님이 필요한 그 사람을 붙들고 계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내가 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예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몰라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요, 연약한 그 사람, 나는 이미 완전하지도 않아, 이미 나는 이루어진 것도 아니야. 그렇지만 매일매일 내가 살아가는 지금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향한 목표가 있는 거야. 나를 붙들고 계셔. 이 믿음 가지고 부활의 영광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말씀심는교회 성도님들을 지금 붙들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언제요? 지금. 지금 붙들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를 사로잡는 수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것들이 나를 붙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먼저 붙들고 계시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셨다는 거는요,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겠다는 거예요. 부활의 소망까지 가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우리를 위해서 도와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절대로 너를 빼앗기지 않겠다는 예수님의 결연한 의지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말씀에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사망이나 생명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라고 얘기합니다. 할렐루야. 예, 암송의 능력이네요. 다 같이 고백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의 손에 붙들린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성도는 의롭다함을 인정받은 것이지 지금 내가 스스로 의로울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게 연약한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의로울 수 없기 때문에 매 순간 매 순간 십자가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이단들은 얘기합니다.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자가 구원받아 사함 받았으니까 넌 절대로 구원받으면 안 돼. 아, 지금 죄송해요. 절대로 회개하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해요. 회개하면 안 된다고. 절대로 회개하면 안 돼. 이미 너는 모든 게 다 네 죄는 사해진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단 종파는 사도신경도 고백하지 않아요. 우리 죄를 사해달라는 고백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이미 넌 믿었으니까, 완벽하게 됐으니까. 그러나 우리는 지금 완벽한 존재가 아니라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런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아직도 연약하고 넘어지고 쓰러지는 그런 삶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의롭다 해주시고, 여전히 연약한 우리가 하나님 저는 부족합니다. 아직도 나는 죄를 짓고 사는 그런 인생입니다. 주님, 십자가 보혈로 나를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자신도 똑같다고 합니다. 아직은 불완전한 사람이라고 고백합니다. 왜죠? 아직 부활의 영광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경주는 지금 완벽하고 완전한 사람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죽노라 고백하는 그런 사람들이 완전한 영광을 보고 미래에 있을 그 영광을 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부족해도 괜찮은 거예요. 연약해도 괜찮은 거예요. 또 넘어져도 괜찮은 거예요. 왜? 주님이 다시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 속에 그리스도 예수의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미래에 우리에게 주실 그 영광을 지금 붙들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믿음의 경주는요, 그래서 완벽한 사람이 아닌 약한 사람만이 완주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끝까지 붙들어 주시는 주님이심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완벽한 사람이었습니다. 정말 완벽한 사람이었어요.
자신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늘 그는 간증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기준은 너무나 높았고요. 그 율법의 기준으로 모든 것을 다 판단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달려다녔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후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완전을 추구하고 완벽을 추구했던 그 사람이 가장 연약한 사람이 됩니다. 그가요, 강할 때는 자신의 힘으로 살아갔지만 이제 주님을 만난 이후로 가장 약한 사람이 되어서 주님이 붙들어 주시는 그 힘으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푯대를 향해 믿음의 경주를 경주하는 그 경주 가운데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것, 그것이 가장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시는 우리 귀한 말씀심는교회 성도님들 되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예, 세 번째, 그 믿음의 경주하는 성도에게는 이런 자세가 필요한데요. 푯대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켜야 됩니다. 우리 13절 14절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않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14절에 보니까 푯대에 시선을 고정시킨다고 합니다. 여기에 푯대는요, 시선을 고정시키는 곳, 그리고 달려가는 최종 목적지, 그 목적지를 말합니다. 성경에서 보니까 앞뒤 문맥을 보니까 이 푯대는 부활의 영광, 그 영광의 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그곳, 우리를 완전한 영광의 몸으로 변화시키시는 그때를 말합니다. 이 푯대는 또한 결승선, 그 활쏘기 할 때 그 과녁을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요, 활쏘기 할 때 어디를 본다고 했어요? 이 예화 한 번 더 얘기하지 않았나요? 제가 고등학교 때 이래봬도 그 궁도부 선수였습니다. 궁도부 선수인데요. 궁도부가 되기 위해서는 그 궁도부 회원증을 받아야 되는데, 이 회원증은 제가 고등학교 때니까 좀 오래됐잖아요. 수십 년 전에 또 이 회원증을 받기 위해서는 수백만 원을 드렸어야 돼요. 그것을 줘야 회원증이 나오는데 저는 얼마를 줬냐? 0원을 줬습니다. 왜? 학생이었기 때문에. 특별하게 선수들을 모집하는데 제가 이제 딱 들어갔는데 활 딱 주더라고요. 그래서 활은 제가 이제 샀죠. 활을 딱 쏘는데 140, 정확한 기억이 잘 안 나요. 145m. 예. 거리가 145m예요. 145m인데 그 과녁 표지가 198m, 가로 188, 세로 164. 그래서 264cm. 그래서 이게 엄청 큰데요. 사람 키보다 큰데 제가 쏘는 그곳에서 볼 때는 요만한 상자 같아요. 근데 제가 그 활을 딱 쏘는데 비 오는 날 쐈거든요. 근데 비도 오고 바람이 막 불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비 오고 바람이 불 때 활을 딱 쏴요. 다 과녁을 향해 갑니다. 방해 요소가 많은 거죠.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이걸 머릿속에 다 계산을 해서 활을 딱 쏩니다. 그런데 어디를 보고 쏠까요? 바람을 보고 쏠까요? 비를 보고 쏠까요? 좀 전에 말한 것처럼 정확하게 과녁을 보고 쏴야 돼요. 과녁 어디쯤 보고 쏴야 그 비의 저항과 그 바람의 저항을 계산해서 그 과녁으로 딱 들어가는 거예요. 시선을 놓치면 절대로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선은 어디를 향해야 하냐? 푯대를 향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재림의 때, 부활의 영광을 얻을 그때를 우리가 늘 바라보면서, 늘 바라보면서 우리가 믿음의 순간순간을 나아가는 거예요. 때로는 인생의 바람이 불어올 때도 있고 인생의 비가 막 떨어질 때도 있는데 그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과녁을 보는 거예요. 푯대를. 베드로가요, 폭풍우 가운데 걸어오시는 예수님께 얘기합니다. 저도 걷게 해달라고. 그래서 그 폭풍우 가운데 갈릴리 바다를 걸어오시는 그 예수님처럼 베드로가 그 바다를 한 발 탁 내디는데 물에 뜨는 거예요. 걷잖아요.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갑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갑자기 불어오는 바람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 생기냐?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바람을 볼 때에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그 두려움 때문에 점점 물 속으로 들어갑니다. 결국은 예수님을 부르고 예수님이 손을 잡아주시잖아요. 우리가요, 이 땅에 살면서 바람을 보면 빠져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환경을 보면 우리는 과녁에서 우리 시선을 옮겨놓을 수, 고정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은 얘기하는 거예요. 믿음의 경주자는 그 성도는 푯대를 향해서 시선을 고정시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때 우리의 시선을 온전히 부활의 주님, 미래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그 영광을 바라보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요, 푯대를 향해 나아갈 때 방해 요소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 바람 외에도 또 방해 요소가 무엇이냐? 오늘 성경에 보니까 뒤에 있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뒤에 있는 것. 여러분, 뒤에 있는 것이, 사도 바울이 뒤에 있는 것을 문맥으로 쭉 찾아보니까 사도 바울은요, 자신의 조건이었어요. 예전의 모습, 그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그 모습이 어떤 거냐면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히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모습은 지금 어떤 모습이냐면 이 빌립보 교회에 가만히 들어온 그런 이단들의 모습이 자신의 옛 모습과 똑같은 거예요. 육체 모양으로 구원을 이룰 수 있다, 그렇게 주장하는, 그래서 많은 성도들을 미혹하는 그 사람들의 모습이 자신의 옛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그 옛 모습이 부활의 주님, 그 소망을 바라보는 그것에 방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과거의 모습이 우리의 미래를 발목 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내가 가지고 있던 이 옛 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버리고 배설물도 여기고. 그래서 우리의 과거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이것을 무엇을 얘기하냐면 내가 그때 그 나의 율법의 의, 육체적인 것, 그것으로 나의 의를 삼았던, 예수님의 의가 아닌 나의 의로 삼았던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만히요 생각해 보면 나의 의로 삼는 나의 조건들, 그것을 우리는 다 배설물로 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과거에 여러분이 잘하고 잘 나갔던 모습들이 있습니까? 그것이 나를 살린다고 고백했던 그런 것들이 혹시 내 가운데 있다면 그거는 나를 살리는 의가 아닌 것이죠. 십자가의 의를 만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것은 다 배설물로 여기고 과거의 화려한 스펙, 과거의 화려한 자신의 재능, 그것이 나를 드러냈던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나는 지금 푯대를 향해서 나아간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배설물로 여기는 것들을 빌립보에 가만히 들어온 거짓 교사들은 지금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는 그 믿음의 경주를 방해하는 모든, 모든 우리의 생각과 과거의 조건들, 그 모든 것들을 여러분 배설물로 여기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를 살리는 것은요, 그 모든 조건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인 거예요. 여러분을 살리는 것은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영광을 주실 그 주님이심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도 바울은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었습니다. 이 당시에는요, 50%만 율법을 지켜도 완벽하게 율법을 지켰다고 생각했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은 바리새인이었잖아요. 얼마나 자기의 의가 너무나 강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까? 그런데요, 우리는 내 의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로 이루신 그 의로 살아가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나 자신을 증명해 주었던 그 모든 것들 우리가 다 벗어버리고 나 자신을 증명해 주는 참된 의로 나를 덧입혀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의를 힘입는 위로부터 오는 그 부름을 받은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귀한 경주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전에요, 명견만리라는 그 프로그램에서 어느 교육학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현재의 결정은 미래에 의해 이루어진다. 그 현재의 결정은 미래에 의해 이루어진다. 이게 어떤 말이냐면요, 과거가 현재를 결정한다는 거예요. 내 미래가 현재를 결정한다. 이 말이요, 미래의 자신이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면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의 삶에 그 꿈에 맞는 결정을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 보세요. 미래에 나는 1000칸짜리 집을 사서 그 1000칸의 집을 사서 나는 거기에 살 거야. 이런 꿈을 가지고 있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엄마도 한 칸 주고 아빠도 한 칸 주고 누구도 한 칸 주고, 그러면 그 사람은 그 꿈을 위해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되죠? 예, 지금 그 꿈을 위해서 아무 노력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마찬가지, 나는 정말 이 땅에서 좋은 대학을, 어떤 대학을 갈 거야, S대를 갈 거야. 그런데 갈 거야 갈 거야 얘기하면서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거는 꿈을 이룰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그 꿈을 갖고 이루기 위해서는 지금 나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루하루, 매 순간.
거기에 맞춰서 나의 삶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미래에 있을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지금 미래에 하나님이 주실 나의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지금 살아가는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쉽지가 않아요. 왜? 사도 바울이요, 이 편지를 언제 썼냐? 감옥에서 쓴 거예요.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환경에서, 가장 힘들고 아픈 그 환경에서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얘기합니다. 경주를 멈추지 마십시오. 달려가십시오. 우리는 위에서 붙은 부름에, 위에서 부른 부름의 상을 쫓아 가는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여러분, 마라톤을 달릴 때, 제가 맨 처음에 마라톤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마라톤을 달릴 때 42.195km를 달리는데요. 이 마라톤 선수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달릴 때 고비가 있답니다. 몇 번의 고비가 있는데, 한 번은 데드 포인트라는 그 지점이 있대요. 거의 결승점 거의 다 달아서 데드 포인트라는 결승점, 그 지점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 뼈가 빠질 정도로 고통이 온다는 거예요. 이 온몸에 마디마디가 분리되는 이 고통이 온다는 거예요. 이 고통을 넘기지 못하면 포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온 몸이 죽을 정도로 이 고통을 오는데, 이 고통을 어떻게 이겨내냐? 첫 번째로 계속해서 연습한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럼 마라톤 뛰는 그 순간에는 이미 그 전에 계속해서 연습하고 연습한 그 결과물이 올림픽에서 마라톤을 뛰는 그 결과물인 거예요. 계속해서 연습하는 거예요. 근데 계속해서 연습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선에서도 그 고통이 오는 거예요. 그것이 데드 포인트입니다. 그 고통을 넘기면 어떻게 해요? 결승전까지 갈 수 있는 거고, 넘기지 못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 신기하게요, 그 데드 포인트를 딱 넘기면 기력이 회복이 된대요. 갱생이 된대요. 놀라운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요, 인생의 데드 포인트가 반드시 있는데 그 데드 포인트를 넘기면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영적인 힘을 더 얻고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감옥에 있는 이 사도 바울은 이미 데드 포인트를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놀라운 은혜 아니겠습니까? 우리 성도에게 이 데드 포인트를 지나면 반드시 있을 부활의 영광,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요, 그 믿음으로 그 순간순간을 견뎌내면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영적인 힘과 능력을 끝까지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그 푯대까지, 그 결승점까지 달려갈 수 있는 그 순간, 그 은혜를 매 순간순간 우리가 받아 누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말씀 고백하면서 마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말씀인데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곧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이